2년 전부터 한 남성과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가져왔는데요. 저희는 결혼정보업체를 통해서 소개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언제부턴가 저를 현금 인출기 취급을 했습니다. 카드 결제 대금이 부족하다 해서 700만 원, 사업자금이 필요하다 해서 3천만 원을 빌려줬는데요. 그 외에 자잘하게 빌려간 돈도 꽤 됩니다. 그때는 사랑의 눈이 멀어서 저를 이용하고 있다는 생각을 못했는데요. 6개월 전부터 연락도 잘 안 되고 잘 만나주지도 않아서 혹시나 해서 뒤를 밟았는데 다른 여자가 생긴 겁니다. 너무도 억울한 마음에 현장을 덮쳤는데 그 남자는 저에게 사과를 하기는커녕 오히려 저를 스토킹으로 신고를 하겠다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돈을 갚으라고 으름장을 놓으니 갚아야 되는 돈인 줄 몰랐다며 발뺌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어느 누가 먼저 고소를 할지 굉장히 위태위태한 상황인데요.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우울증으로 병원도 다니고 있습니다. 제 잘못보다 상대방 잘못이 커 보이는데 제가 먼저 고소를 해도 될까요? 상담 부탁드립니다. 라는 사연이 접수가 됐습니다. 이 상담자분 굉장히 좀 정신과도 다니시고 병원도 다니시면서 이렇게 약도 복용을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좀 걱정이 되는데 변호사님은 이 사연 좀 어떻게 보셨나요?
예, 돈도 잃고 사랑도 잃고 너무 화가 많이 날 겁니다.
그렇죠.
그리고 더욱이 사랑을 이용해서 내 돈을 뺏어갔다는 마음에 너무 상심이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일단은 굉장히 상대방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그랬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해결해 주고자 이렇게 돈을 건넨 것이었는데 참 배신감이 드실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남성이 이제 돈을 뭐 빌려갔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갚지 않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형사랑 좀 민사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고소하고 충분히 소송도 가능한 상황으로 보이시죠.
예, 연인 사이에 돈을 주고받았으면 먼저 판단할 게 있습니다. 돈을 빌려줬느냐, 아니면 그냥 쓰라고 준 거냐.
그렇죠.
돈을 빌려준 건 대여고 그냥 쓰라고 준 거는 증여입니다.
음.
예를 들어서 돈을 언제 갚을게, 월급 받으면 갚을게 라고 하면서 남자가 빌렸을 땐 대여죠.
음. 그렇죠.
예, 그런데 여자가 안 갚아도 돼, 이게 아니라 그냥 너 써, 그냥 오빠 써, 생일 선물로 줄게, 이렇게 되면은 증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
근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남자가 돈을 빌릴 때 나 월급 받으면 줄게, 근데 여자가 안 갚아도 돼, 예, 이렇게 할 수가 있죠.
음. 그렇죠.
이거는 대여인데 면제해 준 겁니다.
음.
예, 그래서 이 세 가지로 크게 나눠지는데요. 사기죄의 경우에 이 증여나 대여지만 면제일 경우 실무상 사기죄로 좀 처벌되진 않습니다.
그렇지만은 대여일 경우 돈을 언제 갚을게 라고 빌린 경우에는 대여이기 때문에 사기죄가 논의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반드시 대여라고 해서 사기죄가 성립되는 건 아니고요. 남자가 돈을 빌렸을 당시에 변제 능력과 변제 의사가 없었을 때, 그럴 때 사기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월급 받으면 내가 갚을게 라고 남자가 빌렸습니다. 근데 그 당시에 남자는 실직돼가지고 직장이 없었던 거죠.
그렇죠.
이게 이렇게 속이면서 월급 받을 리가 없는데 월급 받을 수 있다고 속이면서 돈을 빌렸을 경우에는 사기죄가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.
말씀해주신 것처럼 일단 사기죄가 성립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이제 증여가 아니라 좀 대여인 상황이어야 될 텐데, 대여인 것도 다 이제 사기죄가 성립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이 갚을 의사가 없는 사기의 고의가 있었어야만 이게 고소를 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런데 상담자분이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대요. 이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있었는데 그렇다면 혹시나 이 혼인빙자 간음죄가 성립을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라고 말씀을 주셨거든요.
예, 혼인빙자 간음죄는 말 그대로 혼인을 빙자해서 간음하는 범죄입니다. 예전에 형법에서 규정되고 있었는데요. 2009년 헌법재판소에서 남성의 성적 자기결정권과 사생활의 비밀을 침해한다는 이유로 위헌 결정을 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혼인빙자 간음죄로 처벌되지는 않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이미 위헌이 돼서 혼인빙자 간음죄는 더 이상 존재를 하지 않는 만큼 사실상 이제 이걸로 고소할 수 있나요? 라고 한다면 안 된다라는 답변밖에 못 드릴 것 같아요. 근데 상대방 그 남성이 너 나 뒤를 밟았어? 그럼 나 너 스토킹으로 신고할 거야 라는 말을 했다라고 해요. 그러면 실제로 이 여성이 신고를 당한다라고 한다면 이게 범죄 성립 가능성이 있을까요?
예, 이번 사안에서는 스토킹으로 좀 처벌되기가 어렵습니다. 근데 단지 요즘에 그 국회에서 보면 스토킹 처벌법이 많이 규정되고 있습니다. 아직 지금 심의 중인데요. 예를 들어서 집 앞에서 기다리거나 그 다음에 수차례 카톡이나 문자를 보내면 스토킹 처벌법이 지금 국회에서 심의 중인데 이 경우 최대 징역 3년까지 처벌될 수 있는 규정이 마련 지금 심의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돈을 받아야 된다는 채권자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. 아무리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가 하더라도 직장이나 집에 수차례 찾아가거나 문자나 카톡으로 야간이든 밤이든 가리지 않고 수차례, 수십 차례 문자를 보내면 채권 추심법에 의해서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습니다. 내가 채권자라고 하더라도 좀 뭔가 과도하게 상대방에게 뭐 연락을 하고 밤에 찾아가고 이런 행동도 좀 자제를 하셔야 하는 상황인데, 이 상담자분이 힘들어서 병원도 다니고 있어요 라고 말씀도 해주셨어요. 만약에 사기죄가 성립이 인정이 된다면 내 정신적인 피해까지도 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.
예, 단지 연인 사이에 돈을 빌려줬다, 못 갚았다라는 이유만으로 정신적 보상에 대한 위자료 청구는 사실상 어렵습니다.
아, 안타깝네요.
예, 그런데 결혼을 전제로 사귀었고 그 다음에 결혼 준비도 차근차근 한 상태에서 남자의 잘못으로 결혼 직전에 파혼이 됐다고 하면은 정신적 보상으로 위자료 청구는 가능합니다.
그렇습니다. 좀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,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가 그 사람이 건넨 돈의 또 액수에 따라서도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살펴보셔야 할 것 같고, 만약에 이 여성분이 소송을 진행하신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좀 사항들이 뭐가 있을까요?
예, 남자가 여자한테 돈을 갚겠다, 돈을 언제까지 주겠다 라고 한 경우 대여금이나 약정금으로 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이럴 경우에 문자나 카톡, 그 다음에 거래 이체 내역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간혹 가다가 남자가 차용증이나 각서를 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것도 반드시 매우 중요한 증거가 되므로 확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